세계 구석기 문화 허브 석장리라는 주제로 열리는 2016 석장리 세계 구석기 축제가 5일부터 8일까지 4일간 석장리박물관 일원에서 개최됩니다. 축제 기간 내 상설 프로그램으로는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 구석기 체험나라와 리얼 구석기나라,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세계 구석기나라, 오전 9시부터 오후 7시까지 구석기 음식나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함께하는 프로그램으로는 5일 오전 10시부터 정오까지 제94회 어린이날 기념식, 같은 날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제9회 석장리 전국 어린이 그림 그리기 대회, 축제기간 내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버들피리와 함께하는 농촌체험이 진행됩니다. 5월 5일부터 8일까지 나흘간의 황금연휴, 사랑하는 가족, 연인과 함께 2016 석장리 구석기 축제를 즐겨보시기 바랍니다.